오늘은 제가 주방에서 쓰고 있는 두가지 조리도구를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. 저는 그냥 간단하고 또 쉽고 그런 요리들을 주로 하는데 두가지 아주 유용한 아이템이 있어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첫 번째 램프쿡 냄비라는 게 있고요. 두 번째는 달걀 찌는 찜기입니다. 먼저 램프쿡 냄비부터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카레는 아주 쉽게 만들 수 있는 간단한 요리이긴 하지만 그래도 중간중간 자주 저어줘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는데요. 이 냄비를 사용하면 차례대로 재료를 썰어서 넣기만 하면 저절로 저어주니까 아주 여유 있게 편하게 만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는 땅콩을 집에서 항상 볶아서 먹는데요. 이 냄비가 생기기 전까지는 에어프라이어에 볶았어요. 그런데 에어프라이어는 시간을 맞춰 두더라도 중간중간 한 번씩 저어주지 않으면 골고루 볶아지지 않더라고요. 그런데 이 냄비는 가운데 봉이 항상 이렇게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시간만 잘 맞춰두면 신경 쓰지 않고 다른 일을 볼 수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 멸치볶음 같은 경우도 아주 간단하지만 뒤적뒤적 해줘야 되는데 이거는 가운데 봉이 저절로 저어주고 있으니까 옆에 지키고 있지 않아서 되게 편리한 것 같아요. 제가 이 냄비를 처음 봤을 때 그때는 색이 파란색밖에 없었어요. 색상을 좀 아쉬워하고 있던 차에 회색빛 나는 베이지색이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쓰고 있는데 색깔도 그런대로 괜찮고요. 어떤 분들은 조금 크다고 하는데 저는 그렇게 크다는 생각은 안 들어요. 왜냐하면 어 뭐 음식할 때 넘치는 것보다는 조금 넉넉한 게 더 좋으니까. 그리고 요 한 가지 제가 약간 좀 불편한 점은 기름 빠지는 요 홀이 있는데요. 바닥에 이렇게 딱 붙어 있는데 저희 이 인덕션에는 기름 받이를 이렇게 놓으면 기름이 빠질 리가 없겠죠. 높이 때문에. 그래서 이 인덕션에서는 고기를 굽는다든지 기름을 빼야 되는 요리는 절대 할 수 없는 게 하나 약간 단점이기는 한데, 기름을 빼야 되는 요리를 해야 될 때는 휴대용 가스버너를 사용하고 있는데 삼겹살이나 고기 많이 구워 드실 분들은 그거 감안해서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두 번째 소개시켜드릴 도구는 달걀 찜기입니다. 변기를 연결시켜서 쓰는 건데요. 아마 집에서 이미 쓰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. 그런데 이 달걀 찜기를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이유는 달걀 찌는 거 말고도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할 수 있어서입니다. 그래도 원래는 달걀을 찌는 용도이니까 설명을 좀 드리자면 여덟 개의 달걀을 넣을 수가 있고요. 이 단으로 올려서 열여섯 개까지 찔 수가 있어요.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찜기의 또 좋은 점 하나가, 예전에 제가 이 달걀 찜기를 다른 걸 갖고 있을 때는 달걀을 쪘을 때 껍질을 깔 때 잘 안 까지는 경우가 자주 있었어요. 그래서 따로 구멍 뚫는 도구를 사용하곤 했는데, 물을 붓는 작은 요 용기 뒤쪽으로 달걀 구멍 내는 요 나사를 안에 박아준 게 아주 세심하게 신경 썼다는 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이 뾰족한 나사 못에다가 달걀의 한쪽에 구멍을 뽁! 근데 처음에 이거 구멍 낼 때 사실 달걀 전체가 깨지나 해서 되게 겁이 나는데 전체가 깨지지 않고 구멍만 딱 나기 때문에 이렇게 구멍을 하나씩 내서 달걀을 삶으면 나중에 껍질 벗기기가 아주 편하고요. 십일 분 정도 타이머 맞춰 놓고 예, 기다리면 되겠습니다. 계란찜기에 계란 다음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거는 만두를 찔 때입니다. 이렇게 한 단만 해서 바로 뚜껑 닫아서 찔 수도 있고요. 많은 양을 찔 때는 한 번 더 단을 놓고 이 단으로 찌기도 합니다. 여기 그리고 세트로 이렇게 찜 용기라 그래서 들어있긴 한데요. 이게 사이즈가 너무 작아서 저는 여기는 이 찜 용기는 사용하지 않습니다. 여기에 계란찜을 한다고도 하는데 계란찜 하기도 작아요. 그래서 저는 계란찜을 할 때는 요런 볼을 사용하고 있는데요. 기존에 있는 찜기보다 깊이도 훨씬 깊고 사이즈도 커서 넉넉하게 할 수 있거든요. 이 단으로 올려서 두 개를 한꺼번에 할 수 있어서 편리합니다. 다음은 오뎅도 쪄서 이렇게 나무젓가락에 꽂아 핫바를 만들어서 산에도 가져가고요. 제가 자주 쪄먹는 가자미도 혼자서 적게 찔 때는 이 찜기를 사용해서 하고 있답니다.
제가 자주 쓰는 유용한 두 가지의 도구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이렇게 짧은 시간에 편하게 일을 끝내면 그 시간에 가족들이나 또 친구들하고 즐겁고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잖아요. 여러분들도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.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세요. 고맙습니다.